라떼는 말이야.
그런 분위기는 없습니다. 저희 팀에는.
아,
아우요.
전기차 시장을 확대시켜 나가는데 도움이 되고자.
어,
네, 안녕하세요. LG화학 인재학부팀의 이수호 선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일호 책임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LG화학의 미래사업 배터리 전지사업본부의 두 분 모셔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극 설비개발팀 사원 양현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설비 증설, 조립 증설 2팀 편준석 사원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지사업본부에서 근무하고 계신데, 전지사업본부의 어떤 근무 분위기 어떤지 한번 좀 알려주시겠어요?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평균 연령이 좀 높은 편에 속하는데 그런 편에도 되게 업무 분위기가 자유로운 분위기여서 저 개인적으로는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위에 있는 선배분이 연령이 어떻게 되시는데?
18년 차?
18년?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면 이제 라떼는 말이야 이런 거 많이 나누고 그러지 않아요?
<laughs>
그런 분위기는 없습니다. 저희 팀에는.
아, 그래요?
아우요.
네.
좀 저희도 자유롭고 편하게 일할 수 있는 분위기가 갖춰져 있어요.
우리 회사에서 만들고 있는 배터리가 어떤 종류가 있나요?
크게는 소형 자동차 ESS 이렇게 나누어져 있고요. 저는 그중에서 자동차 전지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소형 전지를 맡고 있고요. 제가 맡고 있는 제품으로는 보쉬 전동공구 네, 또 들어가고 최근 들어서는 소형 전지 중에서도 자동차 전지로 쓰이고 있습니다.
아, 전동 공구에도 들어가고. 네.
이게 소형이라고 해가지고 소형 제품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자동차에도 다 들어가는 거군요. 그러면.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두 분이 담당하시는 설비 직무가 배터리가 제조되는 과정에서 어떤 역할을 수행하는지 조금 알기 쉽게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쉽게 예를 들자면 저희가 이제 고기 구울 때 불판이 필요하잖아요. 그 불판이 이제 전지 배터리 공정에서는 설비거든요. 그래서 그 설비가 제대로 조건을 갖춰서 만들어질 수 있게 하는 게 저희 직무 역할입니다.
아,
거기도 이제 그 비접촉식 온도계를 갖다 대면서
네, 실제로 저희가 비접촉식 온도계를 사용해서 오븐 온도를 체크하기도 해요.
정말요?
<laughs> 소형 전지를 예를 드리자면은 통조림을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통조림에 캔이 있고 그 안에 캔 내용물을 넣고 또 물을 넣고 뚜껑을 닫고 밀봉하는 그러한 공정을 진행하거든요. 그러한 공정을 진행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설비를 저희가 만들고 있습니다.
전지사업본부 관련해서 좀 자랑 좀 해주세요.
전기차 시장이 되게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는데 주요한 지역인 미국, 유럽, 중국, 그리고 한국까지 저희는 이제 네 군데 모두 공장을 구축하고 있어서 좀 시장 선점에 유리할 것으로 생각돼요.
음,
소형 전지가 LG화학만 만들 수 있는 기술이거든요.
아,
네, 다른 회사는 만들 수 없습니다.
아, 우리만 가지고 있는 독보적인 기술인 거예요, 그게?
그렇구나.
네, 맞습니다.
두 분 전공은 어떻게 되세요?
저는 기계 로봇 에너지 공학과를 전공했습니다.
저는 기계공학부를 전공했습니다.
LG화학에 지원하시게 된 동기?
다른 사업보다 미래 먹거리로 잘 알려져 있잖아요, 전지가. 그러한 비전을 보고 저는 우선 지원을 했습니다.
저도 편사원님하고 비슷한 이유인데요. 전기차 시장이 요즘 되게 핫한 사업인데 그중에서도 LG화학이 국내 1위를 차지하고 있고 그렇다면은 그 1위인 회사에서 전기차 시장을 좀 더 확대시켜 나가는 데 도움이 되고자 <laughs> LG화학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아주 열정 넘치는 두 분 오늘 모셨습니다. <laughs> 우리 회사 입사하기 위해서 이렇게 뭐 특별하게 준비하셨던 뭐 부분이라던가 뭐 공부하셨던 내용들이 혹시 별도로 있으신가요?
베트남에서 인턴한 경험이 있는데요.
아, 베트남 회사에서 인턴 하셨어요?
베트남. 네. 네. 그래서 회사를 들어오기 전에 실제로 회사를 경험해 볼 수가 없잖아요. 중소기업이나 뭐 해외 제조 공장에 직접 가면은 이제 설비를 직접 볼 수도 있고 제품들을 더 볼 수 있는 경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인턴을 가는 프로그램이 학교에 있었나요?
네, 학교에서 지원하는 프로그램이 있었고
어, 네.
지금부터는 조금 더 직무에 대해서 한번 깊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화이트보드를 준비했는데 저희가 질문을 드리면 해당 질문에 대해서 한 단어로만 간단하게 요약해서 한번 적어주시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게요.
네, 그럼 첫 번째 질문입니다. 내가 하는 일은? 하나, 둘, 셋.
여러분들께서 증설이라는 단어를 되게 낯설어 하실 것 같아서 한번
소개시켜드리고자.
네네네.
소개시켜드리고자 적었습니다.
아,
아까 설명드렸던 그러한 배터리를 만드는 라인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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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가는 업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도전이라고 적었는데 제가 설비 개발 직무다 보니까 신기술을 개발해서 도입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이게 양산 라인에 실제로 보탬이 될 수 있을지 그런 거를 확인하는 절차가 좀 도전이 아닐까 싶어서 도전이라고 적었습니다.
음, 안 해본 걸 해보는.
네.
설비 직무는 우리 회사에서 이런 위치다.
고민해보셨나 보다, 이거는.
바로바로 나오시네요.
어, 둘, 셋.
하나, 둘, 셋. 아, 복잡한.
한 하고 첫 단추예요. 첫 단추.
설비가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제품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 돼야 되니까 그 기본부터 잘 갖춰나가야 한다는 의미에서 첫 단추라고 적었습니다.
네. 네. 증설은 되게 지금 복잡한 위치에 있는
증설이,
네, 복잡한 위치인 것 같습니다.
건가요?
생각이 많이 복잡하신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증설이라는 업무가 되게 설비만 하는 업무가 아니거든요. 투자비에 대해서도 생각해야 되고 생산 얘기도 들어봐야 되고 공정기술 이야기도 들어봐야 되고 여러 부서들의 얘기를 들어봐야 하는 위치라서 복잡한 위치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정말 이 일을 하기 잘했다고 생각이 드는 순간은?
잘했나 싶은데. <laughs>
네, 하나, 둘, 셋.
둘, 셋.
아, 팀원.
입고. 입고가 뭔 뜻이죠?
네, 설비가 이제 완성돼서 공장으로 들어온 걸 입고됐다고 하거든요.
어,
컨셉부터 제작까지 계속 참여한 설비가 들어왔을 때 그때 제일 뿌듯함을 느끼기 때문에 이 단어를 선택했습니다.
음, 음,
팀원이라고 하셨는데 팀원들을 볼 때마다 뿌듯함을 느끼시나요, 그러면?
네.
매일매일? 매 순간?
어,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네.
설비 직무들이 같이 하는 활동이 좀 많은데요.
네네네.
서로 의지할 수 있고 되게 좋은 분들이 많아서 저는 팀원들을 생각할 때마다 이 일을 잘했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 두 분께서 일하시면서 가장 어려웠던 순간이 있다면?
혹시 이것도 팀원이신 건 아니죠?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네, 셋.
아침 기상. 아침에 좀 많이 일어나기 힘드신가 봐요.
네, 제가 아침잠이 좀 많습니다.
출근이 몇 시까지인가요, 오창 사업장은?
출근 시간은 9시까지로 되게 늦은 편에 속하거든요.
네.
근데
그래도 많이 힘드신 거예요? <laughs>
네, 저는 많은 공대생분들이 비슷하다시피 <laughs> 보고서를 만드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어,
이걸 어떻게 압축해서 표현해서 설명을 해야 되는지가 좀 난감할 때도 있고, 그래서 보고서 작성하는 게.
음, 음, 음,
문과도 많이 어렵습니다, 보고서.
맞아요.
그래서 다행히 요즘 이제 보고 문화 줄이라는 지시가 많이 내려와가지고 저한테는 약간 이익인.
아, 그런 상황이구나.
<laughs> 네.
이익인 부분.
아, LG화학은 나에게 땡땡땡이다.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학교 주선자.
학교 주선자.
주선자?
주선자 좀 먼저 들어볼까요?
LG화학에서 만난 분과 결혼을 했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입사 동기인데, 그래서 LG화학이 주선자 역할을 했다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럼 영상을 보고 계신 남편분께 한마디 하시겠어요?
이삿날인데 촬영한다고 혼자 남편이 이사를 하고 있어요.
하필이면 날짜가 또 그렇게 됐네요, 오늘이.
아,
네.
그래서 고생하고 고맙다.
이게.
<laughs>
제가 LG화학에 들어와서 많은 걸 배우고 있다는 의미에서 학교라고 적었습니다.
두 분 오늘 참여해주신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요. 이런 콘텐츠 계속 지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네, 앞으로 저희 원하시는 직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이 영상이 취준생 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네,
그럼 이어서 마지막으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이 취업 준비하신 분들께 좀 도움이 될 만한 말씀을 한마디 해주신다면?
되게 학점에 고민이 많으신 분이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도 학점이 많이 높지 않습니다. 근데 본인의 장점과 단점을 잘 파악하셔서 그런 거를 면접 때 어필을 잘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취업 준비했을 때가 가장 힘들었었던 때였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 힘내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하세요.
네, 오늘은 전지본부의 설비 직무 두 분을 모시고 얘기 나눠봤는데요. 네, 오늘 좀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 참석해주신 두 분께도 감사 인사드립니다. 궁금하신 조직이나 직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댓글 부탁드려요.
네, 감사합니다.